DIY do it yourself는 자신이 직접 무언가를 만들거나 수리하는 활동을 가리키며 다양한 면에서 좋은 점이 있습니다. 창의성 개발. DIY 프로젝트를 수행하면 창의성을 개발하고 더 많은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직접 문제를 해결하거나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창의성이 높아집니다. 자신감 향상. DIY 프로젝트를 완료하면 자신감이 향상됩니다. 어려운 작업을 스스로 해결하고 완성함으로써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지식 습득. DIY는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면서 학습하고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경제적 이점. DIY를 통해 물건을 만들거나 수리하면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나 제품을 외부에서 구매하지 않고 직접 만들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자기 만족감. DIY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하면 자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만들어내는데 기여한 것에 대한 만족감은 매우 높습니다. 환경 보호. DIY를 통해 재활용 및 재활용을 촉진하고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장난 가전제품을 수리하여 폐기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구축. DIY 커뮤니티에 참여하면 다른 DIY 애호가들과 연결하고 경험과 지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친구나 동료와의 소셜 네트워킹 기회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스타일과 애정이 담긴 물건을 만들면서 더 애착을 가져보는 건 어떠신가요?